안녕하십니까, 알리미 황희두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오늘 출근길에 국민들을 향해 북한의 위협을 걱정하지 말고 생업에 전력하시길 이란 입장을 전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돌아가는 판세를 보면 걱정을 안 할 수가 있습니까? 북한에선 세계 최초로 저수지에서 SLBM을 발사했다는 얘기가 전해지고 있고, 이건 킬 체인을 무력화시키기 위한 목적이다, 이런 얘기가 나온 데다 실제로 군 당국은 그 낌새를 전혀 알아채지 못했다고 하죠. 북한에선 발사 장면을 사진으로 수십 장 공개하기도 했는데요. 앞으로 목적하는 시간, 장소, 대상을 원하는 만큼 타격, 소멸할 수 있게 하겠다, 이런 북한의 입장을 전한 겁니다. 최근 김병주 의원도 계속해서 지적하듯이 강릉 사고 관련해서도 군 당국에 대한 많은 의심이 나오는 상황 아닙니까? 게다가 미 국방부에서는 대놓고 일본의 일본 해군 이렇게 공식 석상에서 언급할 정도입니다. 이런 와중에 정진석 의원의 망언이 터졌죠. 조선은 일본군 침략으로 망한 게 아니다, 이재명 대표를 비난한답시고 역사인식 타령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대한민국의 안보를 누가 망치는 겁니까? 조선이 왜 망했냐? 일본의 침략으로 망한 게 아니다. 조선 안에서 썩어 문드러졌고 그래서 망했다. 이게 지금 국민의힘 비대위원장의 인식 수준이란 겁니다. 물론 조선 왕조가 많은 비판을 받아 마땅하다고 하더라도 저런 식으로 얘기하면 일본을 사실상 옹호해주는 거나 마찬가지 아닙니까? 이에 엄청나게 많은 비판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고요. 이외로도 나경원 씨도 일본 얘기가 나오자 발끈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권성동 의원 또한 반일선동은 낡아빠진 운동권 이념이다, 이런 대응을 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우려해야 될 건 본질에서 벗어나 친일 대 친북 이런 프레임에 넘어가선 안 된다는 거죠. 저들은 그걸 계속 노리고 있는 것 같은데요. 지금 상황은 저렇게 말장난을 할 때가 아니란 건 국제 정세를 보더라도 알 수 있습니다. 최근 크림대교 폭발 이후 어제 수도 키이우로 러시아 미사일이 날아오지 않았습니까? 우크라이나 전역에 대규모 공습이 벌어졌는데 지금 러시아 남성들은 예비군 동원령에 해외로 도피하고 있다는 얘기까지 전해지고 있죠. 여러모로 보더라도 지금 세계가 심각하게 흘러가고 있는데 윤석열 대통령은 그저 선제 타격 타령이나 하고 있습니다. 대선 후보 때나 지금이나 별반 달라진 것도 없고요. 결국 이 모든 피해 누가 타격받겠습니까? 이런 와중에 윤석열 대통령의 걱정하지 말라는 주장이 과연 얼마나 먹힐 수 있을까요? 진심으로 걱정돼서 하는 말입니다. 전쟁은 게임이 아니죠. 그리고 감사원 논란도 계속해서 주목해야 되는데요. 최근 박주민 의원이 감사원의 만행을 따끔하게 지적했습니다. 문재인 정부 표적 감사하는 거 아니냐? 지금 이런 합리적 의심이 나온 상황 아닙니까? 지난 7월 8일 디지털 포렌식 실시 기준을 대폭 완화하는 방향으로 내부 훈령을 개정했다 하는데요. 그 개정안 시행 당일인 7월 11일 감사원은 곧장 방통위에 감사 실시 예고 공문을 발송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규정을 완화하고 무차별적으로 핸드폰과 컴퓨터를 뒤지는 거 아니냐, 이런 우려까지 나왔고요. 박주민 의원은 그 의도를 강하게 의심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결국 이렇게 된다면 사실상 수사기관은 영장 없이 광범위한 포렌식 자료를 습득하게 되는 거라고 지적했고요.
실제로 감사 자료를 넘겨받은 검찰은 방통위 수사를 일사천리로 진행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검찰과 감사원의 포렌식 공조가 작용한 결과라고 보고 있고요. 어제 MBC에서 중요한 단독 보도가 또 나왔죠. 최근 말씀드린 김제남 원자력 안전재단 이사장을 사퇴 압박하며 민간인 시절 자료까지 제출받았다는 소식을 전해드렸는데 이주민 도로교통공단 이사장 관련해서도 똑같은 소식이 전해진 겁니다. 윤핵관으로 알려진 장제원 의원이 최근 사퇴 압박을 한 바도 있는데요. 민주당 김회재 의원은 감사원의 불법 민간인 사찰 꼬리가 드러났다며 수사를 해야 된다고 강하게 목소리를 높이고 있죠. 감사원은 난공불락이란 얘기까지 나오고 있는데 법사위의 국감 자료 요청에도 미제출이 30%나 된다고 합니다. 더 어이가 없는 건 여당 의원들의 자료 요청엔 90% 이상 답변과 자료를 제출했는데 야당 의원에게는 절반 가까이 제출을 안 했다 하고요. 권익위는 특별감사했으면서 감사원은 근태 자료 제출을 거부하고 있죠. 당장 전현희 위원장을 향해선 지각했다고 얼마나 난리쳤습니까? 그렇게 표적 감사를 해놓고 정작 본인들 관련한 내용은 제출 거부한 건 내로남불이란 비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게다가 실세로 알려진 유병호 사무총장의 자녀가 원전업체의 주주였다는 소식도 전해졌네요. 이와 관련해서도 파보면 더 많은 게 나오지 않을까 제대로 들여다봐야 된다 생각하고요. 탈원전 감사를 주도했던 사람이기에 더욱 그냥 넘어갈 수도 없다고 보고요. 최근 민주당에선 이관섭 국정기획수석과 감사위원 전원의 국감 출석을 요구했는데 이를 두고 국민의힘 의원들은 감사원의 독립성과 정치적 중립성을 침해하는 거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런데 누가 중립성을 침해하는 걸까요? 최근 감사원장이 논란을 키우고 직원들의 해명 요청에도 거부를 했다는 소식도 전해졌네요. 감사원 직원들의 면담 요구를 거부했단 거고요. 최재해 원장이 대통령 국정운영 지원기관이다 라고 말한 게 감사원의 정체성을 해칠 수 있다, 이런 우려가 직원들로부터도 나오고 있는 겁니다. 오죽하면 김도읍 의원도 당시 귀를 의심케 한다며 최재해 원장에게 반문하지 않았습니까? 감사원 실무자협의회에선 이번에만 정치적 중립성에 대한 우려를 나타낸 게 아닙니다. 지난해 6월 최재형 당시 감사원장이 대선 출마를 한다는 얘기가 나오자 그때도 면담을 했었는데요. 이에 많은 시민들은 저러니까 감사원이 욕먹는 거다, 그래도 다행인 건 바른 사람들이 있긴 하구나 라는 반응들을 보이고 있고요. 최근 감사원이 문재인 정부를 표적 감사한다는 비판을 받고 있는데 정작 하는 짓들을 보면 내로남불이란 얘기밖에 안 나옵니다. 이와 관련해서도 추가적인 소식 계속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내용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 정말 큰 힘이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내용도 주위에 널리 공유 부탁드립니다.